안녕하십니까. 구조영어 프리토킹 카페지기 동사별 구조쌤입니다. 이번에는 동사 run의 이형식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에스브이씨 구조이죠. 예, 동사 run은 그 달리다로만 그 학생들이 생각하고 있어요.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아, 물론 고등학생들은 상, 운영, 상점을 운영하다 뭐 이런 것도 생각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어, 중요한 것은 그 이형식 구조로 사용하는 것이거든요. 이형식 구조 사용할 때의 뜻은 예, run이 이런 구조일 때는 형용사를 만나서 같이 어, C 형용사 상태로 되다, 그냥 형용사 상태로 변하다 이 뜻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run 다음에 형용사가 딱 보인다. 그러면 되다 이렇게 에, 생각 예, 하시는 거. 어, 예. 그 예를 들면 이제 fat 그럼 fat이죠. 예를 들면 살찐 그러면 살찐 상태로 되다, 살찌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어 그리고 mad, mad 하면은요, 이거는 미친이잖아요. 그럼 미친하면 미친 상태로 되다, 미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요, 요런 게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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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있는 표현이죠. 예? 예. 그리고 그 만약에 하, H I G H 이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이제 어 그러면은 높 높은 상태가 되다. 그죠? 뭐 예를 들면 바다 the sea runs high, 그럼 the sea ran high 그러면 어, 바, 바다가 높 높아졌다 이거예요. 바다가. 그죠? 그러면 예. 그죠? 바닷물 높아지면 뭐예요? 그래서 파도 치고 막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수면이 높아졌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예를 들면은 뭐 또 뭐 예를 들면은 뭐 고기가 뭐 비싸졌다. 어, 고기가 예? 어, run, runs high 그러면은 비싼 상태, 비싸졌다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이제 보통 예, 그냥 고기하고 그러면 고기 값이 고기가 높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고기 값이 높다는 얘기고 바다, the sea ran high 그러면은 그 바다가 높겠어요? 원래 그 바다인데 높아졌단 말이에요. 바다 수면이. 예. 네. 그리고 뭐 예를 들면은 어, 커지다, large 이런 식으로 해서 커진, 그죠? 큰. 그래서 큰 run, run large 그러면은 이제 large, run large 그러면 커, 큰 상태가 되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감자들이 예, 어, 좀 큰 상태가 되다. 뭐냐면은 금년도에는 감자들이 좀 큰 사 커졌어 이런 거 있잖아요. 커졌어, 대체로 커졌어 그런 그런 식인 거 있잖아요.
네. 그래 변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음. High는 주로 예를 들면 이제 가격 같은 거 이런 식으로 가격 같은 게 높다, 수면이 높다, 뭐 이렇게. 어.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run이라는 동사가 이제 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놓였다는 거를 인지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되다 뜻으로 이제 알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인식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어, 달린다라고 안, 돼, 안 돼요. 달린다 뚱뚱한? 말이 됩니까? 달린다 미친? 미친 듯이 달린다 이렇게 해석하겠죠? 그러면 또 학생들. <laughs> Run large 그러면은 아, 넓게 달린다. 뭐 run high 그러면 높게 달린다. 그거 아니잖아요. 달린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달리는 속도로 된다 뜻이에요. 쑥 하고 된다. 물이 쫙 흐르는 것도 run이에요. 그 사람이 뛰는 것 속도하고 비슷한 속도가 있는 거라고요. 그렇죠? 예. 우리가 go, walk, 예, 예, 걷는 거랑 달리는 거랑 예, 기본적인 달리는 거라서 좀 속도감이 있단 말입니다. Turn 아시죠? Turn은 좀 더 빨라요. 휙 하고 변하는, 갑자기 변하는 이런 느낌을 준다고요. 예를 들면 어, he turned red. 그럼 그는 갑자기 빨개졌어. 뭐가요? 얼굴이요, 그냥. He 그러면 예, 그 사람 얼굴을 뜻하는 거예요. 꼭 his face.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Do you hear me? 그러면 내 말이 들리냐죠. 그렇죠? 예, 말, 말. Do you hear my voice? 내 목소리 들리, 꼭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일부러 voice, 목소리를 강조한다든지, 뭐, 일부러 나의, 그렇죠? 보통 그냥, 어, 목적어 놓으면, 예? 그 사람의 말이고, 또 그냥, 예, 예. <laughs> 그런 게 있어요. 언어라서. 자, 그러면 일단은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어, run이, run 다음에 형용사가 놓인 걸 발견, 인지 알아채고, 아, 이 형식이구나. 그러면 run의 뜻은 상태로 되다, C 상태로 되다, 예, 변하다, 예, 그러니까 형용사 상태로 되다, 뚱뚱해지다, 미치다, 미치게 되다, 미친이 되다, 미치다, 발광하다, 가격 같은 게 높아지다, 물 수, 수면 같은 게 수위가 높아지다, 뭐 예를 들면 어떤 그 크기가, 농산물의 크기가 커지니 되다, 커지다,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음, 그 품사를 알아봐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 품사인식, 그쵸? 품사인식 필요, 그렇죠? 예. 그래야지 run, run, 다음 형용사 인식, 그렇죠? 형용사임은 인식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품사 인식이 필요하고 다음에 run 다음에 형용사 인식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제 뭐가 됩니까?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어, run의 뜻을 run의 음, 아, 이형식 뜻, 이형식 뜻, 예, 이제 기억해 뜻, 예, 예, 뜻으로 되다, 기억, 그렇죠? 예, 기억 해냄, 생, 해, 해냄이 필요하다. 그렇죠? 예, 이렇게요. 그러니까 run, run의 이형식 뜻을 뭐뭐로 되다. 이것을 기억해내야 된다 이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단순히 어 저렇구나 하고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어, 중학생, 고등학생 자녀가 있으면 그 자녀가 영어 문장 쫙 봤을 때 run이 있고 그다음 형수, 형용사, 어 형용사네 하고 아 그럼 되다 하고, 그죠? 품사 인식이 돼야죠. 형용사네. 어 그 다음은 run 다음에요. 그러면 형용사 인식했죠? 그러면은 어 이제 뜻이 되다. run의 뜻, 뜻이 되다. 뭘로 되다. 기억해내야지 정확한 해석이 되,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품사 인식이 필요한 이유는 문장 구조 인식을 위해서죠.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그렇죠? 예. 그거 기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품사를 갖다 단지 품사를 왜 외워요? 이런 경우가 있는데 절대로 그 중요한 겁니다. 왜냐면 여기 문장 구조에서 품사대로 배치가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 자격이 누릴 자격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어, 어쨌든 이게 그냥, 그냥 영, 영어를 그 단어 있는 대로 엮어서 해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영어 문장을 딱 보다가 품사 인식해서 갖고, 어, run 다음에 형용사 있다. run 다음에 형용사 있다. 형용사면은 run의 뜻은 되다, 변하다. 그래갖고, 어, 뚱뚱해지다. 미치, 미치게 되다. 미쳐, 미치, 미쳐지다. 미치다. 뭐 이런 식으로 딱 해야지 이게, 이게, 예, 정확한 도, 저기 영어 문장 이해력이죠. 그렇죠? 예. 자녀에게 이것을 보여주십시오.
네. 우리가 되다, 되다라는 것이 run이, run, run이 되다 뜻이 있다는 것도 아는 학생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become만 알죠? become만. <laughs> become이 되다니까. 네? 단어 뜻만 외워가지고는. 네. 자, 이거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고등독해 가끔 이런 게 run, run으로 해서 나오거든요. 네. 뭐 run short 하면은 또 어, 뭐가 부족해 부족하니 되다 뭐 그런 것도 있고요. 하여튼간에 run 다음에, 그러니까 run은 좀 약간 약간 속도감 있게 뭔가가 이렇게 흘러가듯이 뭐 뭐 이렇게 되는 그, 그 결과 결과로 형용사 상태 되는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예. 어, 그러면요. 어, 뭐 이 정도로 예, 어, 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예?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뭡니까? run 다음에 형용사 놓이고 형용사 놓였을 때는 어, 뭐, 어, 약간의 속도로 예, 변하고 되다. 예, 이 상태로 되다. 예, 이게 중요하다. 예, 이런 것도 있다. 어, 예, 어, run이 달리, 달리다, 운영하다만이 아니다. 네? 예. 음. 네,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